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 안에서 구체적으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 네 부류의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젊은 여자, 젊은 남자. 이제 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 마음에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하고 가르쳐서 그 말씀대로 살라, 살게 하라, 그렇게 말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굳이 이렇게 구분을 지을까? 여러분, 젊은 남자 여자 또 나이가 많은 남자 여자, 그 나름대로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름대로의 특징이 있고 그 특징을 따라서 잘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지. 여러분 어떻게 느끼세요? 교회에 이렇게 보면 나이가 많은 남자들, 또 나이가 많은 여자들, 또 젊은 남자들, 젊은 여자들, 이 구분이 사실은 잘 안 되는데요. 어떤 특성을 우리가 구분 짓는다라고 할 때에 그 특성을 구분 짓기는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늙은 남자로는 2절에서 말합니다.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여기 늙은 남자는 절제가 필요하다. 경건하며 신중해야 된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내적으로는 믿음과 사랑과 인내가 있어야 되고, 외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절제하는 모습, 경건한 모습, 신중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남자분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절제를 잘 못합니다. 나이가 들면 오히려 인생을 완숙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더 신중하고 오히려 더 절제하고 오히려 더 뭐라고 차분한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주변에 나이가 많은 분들이 이 고집부리고요, 또 함부로 행동하는 경우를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교회 안에서도 사실 사도 바울이 목회를 하고 또 교회를 세우고 또 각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을 때에 이 교회 모습은 사실은 세상 모습과 많이 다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세워진 지가 얼마 안 됐고 교회의 모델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 지역에 또 그 교회를 지도하고 있는 목회자와 같은 그런 섬기는 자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랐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일반적인 신앙으로 훈련되어 있는 성도들을 말한다기보다는 그저 여러 사람들이 들어와 있는데 그들 가운데에 나이가 많은 사람들, 나이가 젊은 사람들, 또 여자분들, 남자분들, 아마 이런 다양한 부류에 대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부분들 그래도 사회적인 통제, 특히 이제 인권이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그리고 또 젊은 사람들이 워낙 이제 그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일을 가감없이 하다 보니까 뭐 어떤 특징들을 나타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가끔 보면 나타나는 것이 있어요. 나이 많은 할아버지들 고집부리고 그리고 아무 데서나 화내고 자기 절제를 못해가지고 주변 사람들 얼굴을 찌푸리게 하는 일을 여러분들도 아마 주변에서 경험하게 될 겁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런 모습들을 보았기 때문에 나이가 많은 남자들을 대할 때는 이렇게 그들로 하여금 가르쳐서 훈련하게 하라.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여기 이제 늙은 여자, 나이가 많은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이 남자들과 여자들 나이가 많으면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지요. 여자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교회 안에 있는 소위 말해서 할머니들, 권사님들이죠. 근데 이 권사님들의 얼굴을 보면요, 천사 같아요. 얼굴이 분명 주름도 많고 일그러져 있지만 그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거기에 미소가 있고요. 그 얼굴이 천사와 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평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평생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읽고 그리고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면서 살아왔던 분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그렇게 천사처럼 변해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 없이 욕심 따라 살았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무서워요. 애기들이 할머니한테 가기 싫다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무서워요. 왜냐하면 그 욕심이라든지 욕망 또는 뭔가 집착, 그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나이가 들면서 놓여져야 되는데 오히려 나이가 들면서 더 강해집니다. 더 욕심이 많아지고 더 사람들을 무시하고 내 것 챙기느라고, 내 것 챙기느라고. 얼마 전에도 자식이 사고로 죽어서 자식이 제 보험금을 타게 됐는데 2살 때 버린 아이. 근데 이제 요즘에는 컴퓨터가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유산을 상속받을 사람을 찾다 보니까 어머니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누이들이 2살 때 버린 엄마가 무슨 염치로 아들의 유산을 받을 수 있냐. 그러니까 그 엄마가 뭐라는 줄 아세요? 지금이라도 내 자식의 덕을 보고 살고 싶다. 그러면서 그거 다 받아갔어요.
어렸을 때 자식 버리고 평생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던 그런 나이가 많은 경우에 이런 욕심들이 생기면 정말 추하고 얼굴 찌푸리게 만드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런 모습들이 아마 교회에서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가지 부탁하는 것이 뭐냐면, 나이가 많은 그리고 인격적인 나이 많은 분들이 젊은 사람들을 잘 가르쳤으면 좋겠다. 여기 3절에서도 말합니다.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러면서 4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근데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는 것이 아마 디도의 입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권하면서 그게 좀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누구한테 맡긴다? 나이가 많은 인격적인 삶이 훈련되어 있는 여자분들한테 젊은 여자들을 좀 가르쳤으면 좋겠다. 어떻게 가르치느냐? 여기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우리 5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5절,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또 젊은 남자들은 이게요, 뭐라고 그럴까, 경험이 없는데 도전 정신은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신중하지 못하게 행동하여서 사람들을 어렵게 만들기도 하고 공동체를 무너뜨리기도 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던 겁니다. 자, 이런 여러 부류에게 하나님 사도 바울은 이제 특징에 맞게 잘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라는 것이 이 교훈의 목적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렇게 각 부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서 온전하게 세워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어서 공동체를 잘 세워가야 될 텐데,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 몇 가지가 있어요. 한번 좀 보지요. 첫 번째로는요, 믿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받지 않게 해야 돼요. 우리 5절 다시 한번 읽어보지. 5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게 이제 한쪽에서는 교회를 다니고 한쪽에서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경우에 이제 교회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가 어떤 문제로 갈등을 일으킵니다. 그럴 때 교회 다니는 사람을 향해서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너 교회 가서 그런 거 배웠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에서 배우는 게 뭐냐?
여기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인은 세상 사람들이요, 신앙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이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래도 이럴 것이다. 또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이 정도는 할 것이다. 예를 들면 거짓말은 하지 않을 거다. 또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데 좀 더 넓게 이해할 것이다. 좀 더 사랑이 많을 것이다. 그런 어떤 선입견들이 있어요. 사실 이런 선입견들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기대하는 거고 좋게 보는 거예요. 오히려 오늘날도 한국교회가 세상 사람들한테 비난도 받고 또 조롱도 받고 그러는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세상이 우리에게 기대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이 우리에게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세상이 아무리 약해도 그래도 그들만큼은 순전하고 그들만큼은 바르고 그들만큼은 다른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자들, 그런 사람들이 보기 힘든 때 그래도 믿음 가진 사람들이 다르더라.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르더라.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실망하는 거예요. 아닌 거예요. 기대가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욕심 부리고 똑같이 싸우고 똑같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런 모습들을 경험하고 나니까 에이, 저건 아닌가 보다. 사도 바울은 지금 교회를 섬기는 디도에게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적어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거예요. 그럼 그 말씀을 배우는 자들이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옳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가정에서도 정말 사소한 것 같지만 내가 훈련되어지고 변화되었다는 것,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이 내 가까이 있는, 가장 가까이 있는 내 가족, 내 남편이나 내 아내, 또 내 자녀들, 내 부모님들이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는구나. 옛날에 저희 교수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딸들이 교회를 먼저 다녔어요. 근데 딸들이 똑똑하고 아마 착했나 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많이 달라졌어요. 그러면서 그 형제들이 다 교회를 다니는데 엄마만 교회를 안 다니는 거예요. 엄마만 교회를 안 다니는데 엄마가 안 다니는 이유는 옛날부터 이걸 해온 거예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난 이건 버릴 수 없다. 근데 이제 나중에 한참 지나서 큰 누나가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어머니, 이제 교회 다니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때 엄마가 하는 얘기가, 내가 세상 사람들을 보면서 그리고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을 보면서 많이 실망도 하고 그러면서 교회 다닐 마음이 없었는데 내 딸 보니까 교회 가야 되겠다. 누구 보니까? 내 딸 보니까. 내 딸이 달라지는 것, 내 딸이 사는 걸 보니까 아, 내 딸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내가 믿겠다.
이게요, 내 아내가 믿는 하나님이라면, 내 남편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우리 엄마가 믿는 하나님이라면, 내 딸이 믿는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그게 뭐예요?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사람을 보여주는 그 모습이거든요. 사실 여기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받지 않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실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에게 능력이잖아요. 그러면서 두 번째도 같은 말씀인데요. 10절을 한번 볼까요? 10절. 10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훔치지 말며 오히려 모든 참된 성실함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교훈이 빛나야 된다. 하나님의 교훈이 드러나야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고 히브리서 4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교회에서 배워요. 그리고 교회에서 배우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말씀 따라 사는 성도들을 보니까 아, 저게 기독교의 힘이구나. 아, 저게 교회구나. 근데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근데 교회는 다닌다고 모습은 그래요. 말도 그렇고 교회 다닌다고 하는 건 알겠는데 교회 다니는 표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언어로 나타나지 않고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으면 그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믿음과 선행과, 오늘 여기 착한 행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착한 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 착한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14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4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결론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설교 들었고 하나님 말씀 배웠을 텐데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으니까 그 말씀이 능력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의 결론이 뭐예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디모데후서 3장 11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거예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디도에게 그레데 교회를 섬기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잘 가르쳐서, 바른 교훈을 잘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로 하여금 선한 일을 하게 만드는구나, 그렇게 세상이 느끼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신가요? 아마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뇌에 딱 박혀서 그 말씀 따라가도록 우리를 이끌어야 되는데 또 세상 살다 보면 자꾸 잊어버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말씀 듣고 그리고 그 말씀 따라 행하다 보면 어느새 달라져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을 때 오랜 신앙의 결론이 그거예요. 나이가 든 할아버지들이 인자하고 따뜻하고 그런 모습, 또 젊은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리고 따뜻하게 보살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소유자가 된다면 바른 교훈을 따른 거예요. 근데 나이가 들어가지고 고집부리고 옛날 이야기는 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혼내기는 하고 자기하고 안 맞는다고 그 소리 지르고 난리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신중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사람들에게 존귀 여김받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